몰라. 암튼 그냥 시작할게. 여기가 헬다이버즈 그 공식 디스코드 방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무슨 게시판이냐면 admin, 그러니까 관리자 게시판입니다. 관리자들이 이제 글을 올리고 소식을 전하는데 쓰는 게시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제가 오늘 확인해 보니까 3월 1일자부터 얘네들이 스포일러 이러면서 이런 걸 올려놨더라고요. <laughs> 이미 이런 걸 짜잔 스포일러야 하면서 올려놨더라고요. 우리 이런 거 만들고 있어. 뭐 데이터가 유출이 됐네 뭐네 막 그랬었잖아요. 그럴 게 아니라 그냥 지네들이 스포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한쪽 팔에는 Gatling sentry, 한쪽에는 미사일 센트리가 이렇게 있는 걸로 보이는데, 여기 영상을 보시면 이건 또 양손의 autocannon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팀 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딱 봐도 autocannon이죠? 1대 기종이 세 종류가 있었는데 그게 두 번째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커스텀을 할 수 있게 좀 놔뒀으면 훨씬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우리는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spoiler for next update라고 이미 지들이 <laughs> 자기들끼리 써놨어. 보시면은 잔잔잔잔잔잔 뭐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모어 스포일러 하면서 올려놨어요 이미. 모어 스포일러. 일단 이거 먼저 시작을 할게요. 산탄총입니다. 아크 샷건. 산탄총인데 <laughs> 사거리 내에 있는 모든 부대 사이에 아크를 일으키는 고압전기에 광범위한 폭발을 일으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뭐 일단 이게 나온다고 합니다. 아크 샷건. 두 번째, 아크 샷건 그 펌프 버전인 것 같아요. 플라즈마 탄환을 발사합니다. 뭐 대원들에게 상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조심하게 쏘십시오. 대충 이런 것 같은데 얘는 뭐 그냥 이렇게 사진이 올라왔어요. 반동도 안 적혀있고. 자, 다음. 이거는 뭐 밑에 설명 안 보고 딱 봐도 알겠죠? 탄이 두 개 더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그 stratagem을 강화한 형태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게 조금 신기했어요. 나는 이게 처음에 무슨 스코프인가 싶었는데 그 가방 매는 거구나. 내가 500밤을 딱 떨어뜨려 놨어. 못 피했어. 빵 맞았어. 그럼 바로 텔포. 힝 안녕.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치명적인 피해로부터 그 텔레포트를 시켜준다고는 하는데, 예, 이것도 텔레포트를 당했더니 갑자기 텔레포트 당하고 떨어지면서 죽었어요 라든가, 텔레포트를 했는데 바닥으로 텔레포트가 됐어요 라든가, 텔레포트를 했는데 어디에 껴가지고 못 움직여요 라든가, 분명 여러가지 사태가 벌어질 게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길 빌어야겠죠. 아, 슈퍼맨이에요? <laughs> 아니, 뭐 여튼 그렇습니다. 자, 다음 무기. 아, 로켓 추진탄. 로켓 추진탄 하나 있었잖아요.
로켓 추진탄인데 얘는 그 충격을 받으면 사방으로 터지는 제트 지원 포탄이라고 합니다. 근데 볼트 액션이래요. 탕 찰칵 탕 찰칵. 볼트 액션이 이거잖아요. 지금까지는 없었던 설명이 써져 있더라고요. 침투랑 외측 반경이라는 이거를 어떻게 번역한, 일단 번역기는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네, 근데 관통력에 관해서는 옆에 또 따로 써져 있습니다. 미디움 아머라고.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어요. 4분의 1이라고 이게 번역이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가까이에서 쏘면은 탄이 퍼지지 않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 뭐 대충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난 이거 처음에 뭐지 했는데 화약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날아가며 최대 피해를 주는 강력한 폭발 볼트를 발사합니다. 조준할 때 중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행성별로 중력 조금 다르게 해놓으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 그런 것도 나중에 설정을 해놓으면 나름 재밌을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가면 또 너무 가는가 싶기도 하고. 레일건 다음으로 가는 엄청난 효율적인 아이템이 될지, 예나 지금이나 어느 총 게임이건 석궁은 반쯤 예능 무기거든요. 그렇게 전락을 해버릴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지정사수 소총 나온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정확하게 갑옷을 관통하는 소총. 중규모의 적에게 정의로운 판단을 제공합니다. 제한적인 탄창으로 대규모 집단에 대한 효과는 제한됩니다. 라고 해요. 소음기가 달려있는 저기 <laughs> 돌격소총입니다. 탄은 물론 30발입니다. 이게 침투해가지고 몰래 임무를 수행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쩔 수 없이 교전을 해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아, 한두 명 앞에 있는 쫄몸만 잡고 그냥 슥 지나가고 싶은데 총을 쐈다 하면 주변에서 뭐지 하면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전체적인 탄창을 얼마나 제공을 할지 모르겠네요. 30발은 확실히 적은 탄창이라. 예, 설명 참 간결하죠? 마크스맨 라이플이 하나 더 나옵니다. 데미지와 관통력을 높인 고구경 소총입니다. 저스티스. 좋나요 이거? one에선 좋았어요. 종결무장이었어요? 딜 좋고 관통탄이라 소형몹들 다 뚫고 딜 넣어서 잡몹 학살자. 근데 그렇구나. one 때는 위아래 개념이 조금 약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그냥 말 그대로 얘는 일자로 쏘는 대신 잡몹이고 뭐고 다 뚫고 쏴버리니까 참 좋았는데, 한 명은 여기, 한 마리는 여기 있고, 한 마리는 여기 있고, 한 마리는 여기 있고, 한 마리는 여기 있고 막 그러잖아. 그거를 얘로 처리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둘 결국 뭐냐? 오토마톤. 오토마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나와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중국어 같지? 뭐 어디서 유출당한 건데 중국 쪽에서 유출당했는데 그거 그냥 에레 어쩔 수 없겠다 라면서 일단은 버기, 흔히 우리가 그냥 버기라고 말하죠. 버기 차량에다가 기관총 하나 달려있는 형태의, 이거 2인 탑승 아니에요? 아, 3인이구나. 하나 둘 셋. 한 명은 뛰어라 그거네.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분명 이런 거 타고 다니면서 차저랑 경쟁하면서 차저 뭐 몰이 뭐 이딴 거 하는 애들 분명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딱 봐도 4인승이죠. 하나 둘 셋 넷. 이쪽에서 조종하고 있고 오른쪽에서 중기관총 쏘고, 이게 오토캐논인지 중기관총인지는 모르겠어. 네, 정확하게 여기까지가 당장 나와 있는 스포일러. 스포일러 for next update. More spoiler. More spoiler라고 올려놨던 내용들입니다. 여기다가 공식 디스코드 링크를 제가 따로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있을 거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